비치미드더스어스두 the... 아. 예. 저녁 식사 전에 고위 군사 지도자들과 함께 아, 존경합니다. 아푸. 어, 뭐. 아, 멋있어지네요. 빅티 미트리 위드 us 피스두디노 저녁 식사 전에 고위 군사 지도자들과 함께 아, 존경합니다. 아, 부. 어, 아, 트트선스님 아. 미치는 메디리더스피어두 개나 했던 전녁식사 전에 고위 군사 지도자들과 함께 아 존경합니다 아구 아, 오... 아 머스 트리트 아.. 미치는 미니리더스 피어스 두디나 앳터 아예 전 식사 전에 고위 군사 지도자들과 함께 아 존경합니다 아부 아, 멋 머스 트님 미투 미투리 비더스 피어스 저녁에 저녁 식사 전에 고위 군사 지도자들과 함께 아 존경합니다 아뭐 어, 멋스 트럼프님